안녕하세요, 진주건호입니다. 오늘은 여수 군내항에 위치한 레드헌트 선단 레드퀸을 타고 올해 첫 갈치낚시 출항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 8월 1일부터 갈치낚시를 갔었어야 되는데 일이 좀 많이 바빠서 지금 이제서야 갈치낚시를 가게 됐습니다. 저는 루어 낚시를 좋아합니다만 지금 추세가 다 텐빈 텐야, 그러니까 생미끼를 이용해서 잡는 낚시가 대세더라고요. 그래서 또 대세를 따라야 됩니다. 가시죠. 16번.
16번 들어가.
16번 여기.
네.
5번.
17번, 17번 들어가세요.
5번 가운데. 예, 저도 가운데.
아, 17번 다시.
<laughs> 자, 로드는 아오맥스 전용 로드 텐야 텐빈 지깅대입니다. 이 왼쪽 게. 오른쪽 거는 아오맥스 한치 전용 로드를 들고 왔어요. 근데 딱 보셔도 많이 휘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많이 휘기 때문에 텐빈 텐야는 이렇게 조금 적당히 이렇게 휘어줘야 좋습니다. 텐션도 잡히고, 그리고 봉돌 지금 50호 달았습니다. 그래서 봉돌 무게도 견딜 수도 있고, 한치 때는 가능은 합니다. 가능하지만 좀 얇아요. 그래서 파이팅 할 때 조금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갈치 전용대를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미끼 낄 때는 요 검정색 부위에 바늘이 들어갔다가 뒤집어서 요렇게 다시 나오시면 돼요. 은색 빛이 나는 쪽이 바닥 쪽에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좀 더 반짝반짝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 부분이 좀 껍질이 좀 질겨요. 위쪽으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앞에 살짝 놓아주시고요. 오늘 낚시하면서 뭐 깨알 같은 정보들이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또 전달해 드리면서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어 왔어, 텐야. 자, 첫수 올라옵니다. 첫수. 야하. 예. 자, 테나의 첫수 나왔습니다. 와.
동시에 입질 들어오면은 하나 차분하게 얼리시고 난 다음에 해도 됩니다.
자, 또 왔습니다. 28! 야, 오늘 또 장갑을 안 챙겼네. 와, 이거지, 이거지. 이게 로드가 가벼워서 감도가 진짜 좋네요. 우. 자, 요거 빼실 때는 요 아가미 쪽에 딱 요렇게 집게를 잡으셔야 돼요. 밑에 잡으시면 이게 파닥파닥 해가지고 이 손에 또 바늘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위쪽에 요쪽에 잡아야 안 움직여요. 그래가지고 조심해서 이빨이 날카롭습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딱 빼주시면 되죠.
오늘 70리터 대장쿨러 여기 한번 꽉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텐빈 텐야 낚시는 말 그대로 생미끼 낚시이기 때문에 갈치 지깅 낚시하듯이 막 이렇게 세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미끼도 떨어지고 생미끼다 보니까 액션 줄 때도 좀 자연스럽게 좀 부드럽게 올려주시고 그 수심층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28, 30, 뭐 32, 35 여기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또 바로 왔어요 지금. 자, 급할 필요 없습니다. 막 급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또 빼가지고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입질이 오더라도 조금 더 기다려 주세요. 확실하게 기다려 주셔가지고 생미끼 외줄 낚시 하시는 것처럼 얘들이 알아서 물려줍니다, 생미끼는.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만약에 한번 입질이 왔다가 한 1분 정도 입질이 없다, 올려보세요. 미끼 갈아줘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1분 안에 만약에 바이트가 온다, 잡아내면 되겠죠. 자, 입질이 없죠. 이러면 미끼 털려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한번 감아봅시다.
자, 안 나온다고 가만히 담가만 놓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미끼 털렸죠.
미끼가.
이 텐빈 갈치 낚시하면서 많이 잡기 위해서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거는 미끼를 잘 확인하고 갈아줘야 된다는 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한번 입질 왔다고 한 5분, 10분, 뭐 15분, 20분 계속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한번 입질이 온 거는 조금 눈여겨 보셨다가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미끼 확인을 하셨다가 없으면 갈아주고 있으면 다시 그대로 내려서 낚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텐빈 낚시는 미끼를 잘 갈아주냐 안 갈아주냐 이거 하나로 엄청난 큰 조과 차이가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자, 왔죠? 자, 이런 거는 확실하게 온 거죠. 30! 와, 이 로드가 가볍고, 와, 이게 진짜, 와, 힘쓰는 거 봐. 손맛이 더 좋네요. 손맛이 더 좋아. 와. 자, 사이즈, 계속 준수한 사이즈들 나옵니다. 삼지급들. 자, 이렇게 아가미 쪽에 딱 잡고 이렇게 똑 빼면 됩니다.
어느 정도 이제 10분 시간 지나면 또 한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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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거 갈치냐? 갈치냐? 갈치냐?
자, 텐야는 걸리면 큽니다. 와, 나이스. 30. 자, 역시 이 한치대가 얇아가지고 너무 많이 먹네요. 어우, 손맛은 더 좋네. <laughs> 자, 텐야는 큽니다. 사이즈가 제법 크죠. 야, 이거 뭐 또 좋은 낚시 되겠는데. 와, 나이스. 와, 대박이네. 와, 삼치. 와, 이거 맛있는데. 축하합니다.
입속에 갈치도 있어요.
아, 진짜요? 우와, <laughs> 그러네. 잘 나온다. 와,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0! 30! 와. <laughs> 어우. 야, 이 맛이지, 이 맛. 요호. 오우씨, 왔어, 왔어. 30! 일단은 올렸다면 다 30급이네요, 지금. 오, 감사합니다. 장갑을 안 들고 왔더니 아우, 손이 아파서 안 되겠어. 안 되겠다. 오늘 조업 한번 가겠습니다, 그냥. 아, 왔어, 왔어, 왔어. 30! 와, <laughs> 자, 야, 드랙을 막 치네, 이 친구는 또. 야, 우와, 사이즈 작은 게 없네요. 그냥 기본, 그냥 삼지입니다, 기본.
수시로 확인해 주시고요.
오케이.
10분 이상 잠그지 마세요.
우와. <laughs>
오케이, 37풀.
요, 얘도 왔어.
좋아요.
또 걸렸나, 옆에랑? 뭐야, 채비 터졌어? 와, 칼빵 맞았네. 와, 얘는 뭔데 이렇게 사이즈가 큰가? 와, 진짜 크네. 자, 요렇게 깊숙하게 박혔을 때는, 자, 이걸 잡고 그냥 위로 쫙 잡아 당겨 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딩이 터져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아시겠죠, 여러분? 요것도 하나 또 꿀팁. 바늘이 너무 깊이 먹었다, 그냥 쫙쫙 뽑아 버려 가지고 빼시면 돼요. 깊은 거 뺄라 그러다가 손 다쳐요. 와, 뭐야, 뭐야. 30! 와, 와, 뭐야. 와, 힘 쓰는 거 봐. 와, 요 맛에 이제 갈치 하는 거죠, 진짜. 아, 이 파이팅이. 오, 진짜 올라오는 대로 다 삼지 이상이다. 우와, 진짜 크다. 여기도 또 딱 30. 와, 딱 30!
그리고 또 입질이 올 때 로드가 확실하게 바닥을 꾹꾹꾹꾹 이렇게 밑을 보고 먹고 있으면 뒷그립 잡고 까시든지 로드를 빼서 챔질 해주셔야 됩니다. 요런 거는 확실하게 걸려 있습니다.
진짜 파이팅 좋다, 얘는. 와, 와, 사이즈도 좋아. 와. <laughs> 이제 9월부터 두 종류 하기 바쁘니까 올겨울에 먹을 것도 좀 잡아놔야 되겠어요.
와, 와, 씨. 30! 와, 씨. 힘이 그냥 아주 장사다, 장사야. 오, 때까봐. 와, 와, 30! 와, 가자, 갈치구이로. 어우, 야, 씨. 조업이다, 조업. 조업이야, 조업. 와, 사이즈가. 와. <laughs>
지금부터는 계속 잡는 영상이어서 그냥 빠르게 컷 편집을 했고요. 이제 9월부터 쭈꾸미 낚시를 시작으로 두 종류 낚시가 시작이 되는데요. 한 9월 중순쯤부터 해서 살짝 뜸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한번 시간 내서 먼바다 갈치 낚시 꼭 다녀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9월, 10월쯤 되면 갈치 사이즈도 좋고 마리수도 잘 나오고 이벤트성으로 대삼치도 나오고 무늬오징어까지, 저는 무늬오징어 갈치 낚시 가서 20마리 잡아봤습니다. 다양한 어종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시간 내서 꼭 한번 갔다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야, 이 잡는 영상 여기까지 해야 되겠어요. 이거 뭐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거의 망쿨이어 가지고.
이날 새벽 한 3시까지 열심히 잡고 빠르게 쿨러 가득 채우고 먼저 선실에 들어가서 푹 쉬고 왔습니다. 집에 와서 이걸 손질을 하는데 많이 잡아도 이렇게 손질하기가 힘듭니다. <laughs> 올겨울 먹을 갈치는 다 잡은 것 같아요. 맛있게 요리해서 먹는 것까지 올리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laughs> 가위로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물집도 잡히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맛있게 먹는 것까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종류 낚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촬영은 여기까지. 컷!